카카오티가 뭐 9월달인지 10월달인지 뭐 공정배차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아니 지금도 카카오티블루 나눠놓고 네모택시 나눠놓고 프로 맴버십 나눠놓고 무슨 공정배차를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냥 입장을 바꿔서, 단순하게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라니까. 내가 만약에 카카오티 사장이야. 사장이면 돈을 주는 놈이 수수료 돈을 주는 놈한테 콜을 줄 거야? 아니면 돈을 하나도 안 주는 사람한테 콜을 줄 거야? 내가 그걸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이 사장이라면 누구한테 줄 거야? 봉사하시는 거구나? 아니, 괜찮아, 괜찮아. 돈 안 줘도 괜찮아, 괜찮아. 응, 너 가져가. 아이고, 여기 인천에서 부산 가는 50만 원짜리 콜 떴네? 응, 괜찮아. 수수료 안 줘도 잘 가. 어이구, 잘 가, 잘 가. 그럴 거야? 아, 그렇게 속 좋은 사장님이 되셨어? 아니, 2.8%가 됐든 3. 몇 프로가 됐든 5%가 됐든 나한테 돈 주는 놈이 최고 아니야? 50만 원어치 가서 나한테 2.8% 주는 놈이 장땡 아니야? 근데 무슨 공정배차를 해? 여러분 말 같은 얘기를 하라 그래. 아, 티블루가 가져가고 네모가 가져가고 동그라미가 가져가고 다이아몬드가 가져가고 VIP가 가져가고, 아, 그런 콜들 다 나가고, 찌끄레기 콜들? 그거라도 좀 받아야겠어? 알았어요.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자꾸 카카오티에서 지금 어찌됐든 움직임이 가맹화를 시키려고 하잖아요. 지금 그게 사실이잖아요. 들어와, 들어와. 아, 나는 10만 대고, 어머, 대한민국 택시가 25만 대야? 한 15만 대 정도? 한 13만 대 정도만 나는 모집하면, 가맹으로 완전히, 여기서 왜 앉아서 돈 버니까, 아유, 떼돈 벌지 뭐, 아유, 떼돈 벌지 뭐. 아까 보셨잖아. 서울에 하루에 1일, 하루 300만 명이 자율주행 자동차를 이용할 거라고 보잖아요. 300만 명이. 그 뭐야? 300만 콜이야, 300만 콜. 여러분, 그 돈으로 계산해봐. 카카오 2.8%? 앉아 돈 버는 거 아니야. 야, 서울만! 인천, 광주, 부산, 뭐 대전, 전국적으로 다 해봐. 수천만, 수억 콜이 나오잖아. 돈으로 해보시라고, 여러분. 공정배차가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저는 앞으로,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개인적인 예상이에요. 카카오가 완전히 이제는 가맹에서도, 택시 가맹에서도 어느 정도 숫자를 확보를 하면 가맹, 그러니까 중개콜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무료로 받는 콜이라고 하죠. 흔히 말해서. 그러니까 비가맹들이 지금 받는 카카오콜. 지금 그 안에서도 아이고 가맹 안 들어가도 돼. 아유 올수락하니까 콜을 더 잘 줘. 아유. 예. 그러니까 그런 꼴 아마 카카오에서 보기 싫어서 <laughs> 네, 카카오에서 보기 싫어서 카카오가 중개콜을 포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제가 말씀드린 포기는요, 중개콜을 완전히 없애겠다? 아유, 카카오는 그런 생각을 안 해. 왜? 카카오는 남는 장사를 해야 되거든, 조금이라도. 예. 절대 손해보면 안 돼. 카카오가 맨 처음부터 무료콜 나눠주고, 뭐 이벤트 한다, 돈 쓰고. 얼마 썼어? 1200원인가 썼다고 막 지네들이 얘기 나왔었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 1200원 밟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거 다시 회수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회수해? 어떻게 회수해야 되겠어요? 아니, 가맹택시에서 벌어들이는 거는, 야, 이건 원래 내 거야, 이 자식아. 내 주머니 거고, 저 중개콜, 아, 저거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겠어? 팔아먹거나? 예, 팔아먹거나? 아니면, 어디 뭐 그냥 카드, 정산사. 야, 그거 있잖아. 너네한테 좀 줄 테니까 너네가 좀 그 콜 좀 굴리고, 야, 그 카드 수수료 나오는 거야. 야, 얼마나? 1% 나와? 야, 그거 거기서 너하고 나하고 해서 0.5%씩 나눠 먹자. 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뭐 어쨌든 카카오 중개콜은 저는 어떤 식으로든 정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정리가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 그래서 카카오는 오직 충성스러운 가맹들만 가지고 이제는 본격적인 돈벌이에 나서지 않을까라고 좀 봅니다. 뭐 우리 택시기사들도 수수료 내지만 이제는 그것을 이용하는 승객분들한테 빨아들여야 되죠. 야, 호출료도 호출료지만, 아, 이 아이템 장착해, 저 아이템 장착해. 그러면 택시를 더 빨리 탈 수 있어. 그렇게 해갖고 딱 하겠죠. 예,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